자, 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달바글로벌 같이 말씀드릴 건데, 자, 달바글로벌이 최근에 좋은 흐름들이 나오면서 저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랐다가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최근에 십사만 원도 다시 한번 깨는 흐름들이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특히 오늘 유독 많은 하락이 나왔는데, 그러면 결국 오늘 왜 다시 한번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지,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손해가 아니라 수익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왜, 왜 이전에 여러분한테 우리 욕심 부리지 말고 일단 여기서 한 번은 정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기존 주주를 보면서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우리가 일단 이 종목을 물론 좋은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신규 상장 종목이다라는 걸 잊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말은 결국에 이 달바 글로벌에 참가하고 있는 이 시장 참여자들의 평균 단가와 얘들의 exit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게 첫날에 어떻게 풀렸냐 보시면 기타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무려 이십팔 퍼센트 삼백사십만 주고, 고작 해발 공모투자는요 오십만 주도 안 됐다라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사십만 주밖에 풀리지 않았죠. 정말 비정상적인 이 지금 시장에 풀린 물량들의 구조인데, 중요한 공모투자의 물량들은 평균 단가가 육만 육천삼백 원, 공모가가 맞겠죠. 근데 이 친구들은 문제는 뭐냐면, 사실 달바글로벌이 이전부터 투자를 했던 우리가 흔히 부르는 에프아이, 재무적 투자자인데, 이 친구들의 평균 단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에 맨 유상증자가 있을 때 취득 단가가 이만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유상증자 삼만 팔천 원이었어요. 자, 그러면 결국 얘들이 어느 정도 매도가 나온다고 하면 그게 결국에 이렇게 주가 약세를 손쉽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조만간에 풀리는 물량들, 이거 보셔야죠. 사모펀드의 물량이 이백이십구만 주가 풀리는데 여기 친구들이 여기 있는 친구들과 비슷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얘들도 상당히 저렴하게 유상증자에 들어간 친구들이기 때문에 매도 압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오월 이십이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유월 이십일 정도로 해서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이거를 빨리 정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먼저 갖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 제가 이미 여러분들한테 이 부분을 짚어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 영상 마지막쯤에 뭐라 말씀드린지 한번 볼까요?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한번 같이 볼게요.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죠. 그러니까 십오만 삼천 원 넘겨서 뭐 십육만 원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사실상 지금 여러분들 저점이라고 보기보다는 정말 고점에 가까운 시기라고 보셔야 돼요. 한마디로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 구간쯤이라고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왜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결국에 지금 비정상적인 주주 구성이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기존 주주들의 물량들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고 결국에 최근에 수상했던 흐름들 중에 하나가, 아니 주가가 오르는데 오히려 기존 주주의 매도가 아니라 정말 누가 봐도 통정거래, 우리가 흔히 부르는 자전거래가 나오는 저항들이 특히 최근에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결국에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매도 압박이 나오면서 물량들이 시장에 풀리기 시작했죠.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백날 첫날 말씀을 드려도 결국 제 영상을 여러분께서 언제 보실까요? 당연히 여러분들 떨어질 때만 보세요. 왜요? 아니 올라갈 때는 어차피 내가 수익 중이니까 걱정되는 게 없단 말이죠. 그런데 결국에 하락이 나오니까 그때서야 제가 찍었던 영상들을 보면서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진짜 말을 했구나 라는 거를 알고 계신 거예요. 이래봐야 도대체 여러분들 수익에 무슨 도움이 되냐 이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궁금하겠죠. 아니 그럼 내가 지금 매도해야 되는 건지 지금 매수해야 되는 건지, 내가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 조만간에 매도 문자 그리고 매수 문자, 대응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답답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달바라고 남겨놓으세요. 제가 여러분 달바글로벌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한테 매도할 때 매도기회 문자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한테 진짜 우리가 추가 매수 타이밍이 오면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매수 문자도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숫자 칠도 같이 보내주시면 실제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 중에 여러분들께서 주목해 볼 만한 종목들이나 아니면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들, 제가 올라갈 만한 종목들 중에 안 오른 종목들 위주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도 이런 종목들 받고 싶다 그러면 숫자 칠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애초에 저 리딩방 운영하지 않아요. 그 말은 결국 그냥 여러분들께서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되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는 여러분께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담 없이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달바라고 남겨놓으세요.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최근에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랑 그리고 여기서 지금 내려갔을 때 오늘 거래량과 그리고 누가 많이 매수 매도했는지 이걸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보세요. 최근에 올라갔을 때 누가 많이 매수했죠? 이 친구들이 매수했죠. 자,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친구들이 슬슬 매도하기 시작을 하네요. 공교롭게도 딱 고점을 찍은 이 시점부터 매도를 하기 시작을 하죠. 근데 문제는 뭐였냐? 제가 말씀드렸던 게 분명히 이 친구들이 계속 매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매도 물량들을 누군가가 잡아먹으면서 계속 계속 끌어올렸어요. 자, 근데 그게 누구였죠? 바로 연기금이었죠. 근데 무조건적으로 연기금이 매수하면 이거 오를까요? 절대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 아이피오 대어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현대마린솔루션이나 아니면 에이피알 같은 종목들 초반에 연기금이 매수했지만 결국 급등 뒤로 급락이 나오면서 연기금도 결국 손절치고 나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말은 결국에 지금 보시면 공교롭게도 개인들이 지금 다시 한번 물량들을 주워가고 있죠. 고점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그러면 결국 지금 여러분들 수급적으로 어때, 어때요? 정말 안 좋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 자, 우리가 그리고 이거를 창구별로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보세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 이 미래에셋이에요. 자, 미래에셋이 첫날 매도를 많이 하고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역시나 이쪽에 있는 기타 법인 친구들이 많은 매도가 이때 있었죠. 결국에 지금도 보시면 중간중간에 얘들이 매도가 있는데 이것들을 이걸로만 보면 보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조금 더 상세적으로 보시면 첫날에 역시나 이 보시면 매도 물량들이 꾸준하게 나왔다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나마 나오는 게 많이 없죠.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이 케이비증권, 케이비금융 쪽에서 이미 이전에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죠. 자, 그런데 이제는 이 친구들의 매도가 오늘 나왔어요.
이 친구들을 항상 제가 여러분한테 창구별로 보여드리면서 이 친구들도 같이 보여드렸죠. 얘들이 결국 유상증자 예전에 많이 참가했던 친구들인데, 자, 이 친구들 오늘 그렇게 많은 물량들은 아니지만 순매도가 갑자기 나왔죠. 이것들을 보시면서 느끼셔야 되는 게, 아, 지금 결국 내가 지금 신규 진입이나 물을 타면 안 되겠구나, 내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때마다 비중을 줄여야 되겠구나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 백 번 맞췄다라고 영상 찍어봐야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제가 지금 자랑하려고 영상 찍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실적으로 내가 지금 똥 밟았다라고 해서 내가 지금 여기서 존버해서 내가 이거를 몇 배 먹겠다라고 해서는 안 되고, 결국에 어느 정도 비중을 여기서 좀 줄였다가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올 때 우리가 재진입 준비를 하시는 게 현실적인 전략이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어차피 우리가 유월 중순쯤에 물량들이 다시 한번 풀리는데 그 물량들이 소화 여부를 보고도 진입할지 말지를 좀 판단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많은 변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결국에 유월 이십이일 날에 그 물량들이 풀리는데 그 물량들이 무조건적으로 풀리기 직전까지 떨어지냐? 그게 아니라 결국 그 전에 한번 얘들이 어느 정도 시세를 파킹시킬 거예요. 주가를 어느 정도 유지시킬 거다라는 거죠. 왜요? 자기들이 결국에 이 고점에서 어느 정도 지지한 척만 하면 개인들이 매수해주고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기들의 물량들을 다 털어버리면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돈을 조금만 써도요. 이게 결국 우리가 흔히 부르는 보호예수 풀리기 직전에 펌핑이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가 신규 진입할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여기서 매수했다고 치면 일단은 어느 정도 올라오면 여러분께서 비중을 줄이셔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지금 걱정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유튜브에 이 고점을 갈 때만 해도 막 영상들이 정말 많이 올라왔어요. 저도 물론 여기서 영상 찍었죠. 얘는 조만간에 한 번 더 올라갈 거다, 기관들의 매수세가 붙었기 때문에 얘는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여기서는 제가 더 이상 여러분한테 영상을 찍지 않고 빨리빨리 매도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결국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그거 아신다라고 하면 아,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감이 오시겠죠. 만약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를 주세요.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구 육이오육으로 달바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